네, 안녕하십니까. 고려경매 김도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수업에 앞서서 잠시 지난주 했던 <clears throat> 그 기부 말씀드리면 저는 인터넷 무료로 강의를 하면서 특별히 수업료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조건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싸게 물건을 경매로 좀 더 싸게 구입하게 되면 그 거래 가능 예상되는 금액보다 저렴하게 산 만큼 그 금액만큼 1% 정도를 주민센터 등에 기부하는 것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물건을 보유하다가 매각해서 양도 차익이 발생하면 양도세를 공제하고 순이익이 있을 겁니다. 그 순이익에 또 1%를 마찬가지로 불우한 이웃을 위해서 기부하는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동참하겠다 의사도 표시하셨고, 그리고 경매 물건을 사서 약간은 찜찜한 기분, 그리고 뭔가 사회적으로 부당이득을 얻었다라는 그 기분을 한 번에 날리고 보람도 느끼고 기분도 좋고 여러 사람들한테 인정도 받고 또 당당하게 경매를 하고 있다고 알릴 수 있는 그런 좋은 방법을 가르쳐 줬다고 저한테 감사 인사를 많이 했습니다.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정말 보람있고 즐거울 것입니다. 네, 강의에 앞서 이런 얘기들을 종종 하게 될 겁니다. 예, 많은 사람들한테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낙찰가를 계산하고 경매 노하우를 전하는 만큼 기부하고 다른 사람을 먼저 생각해보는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같이 배우고 익히고 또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경매만큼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목동신시가지아파트 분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세 페이지 보겠습니다. 네, 인기가 많은 아파트 같습니다. 조회수가 상당히 높은데, 지역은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보시고, 네, 전용 면적 32.35%, 면적은 아주 인기 있는 면적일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한 사항은 없었습니다. 다만 한번 보고 넘어가야 될 게, 여기 보시면 이 물건은 채권자가 돈을 받지 못해서 경매를 진행하는 그런 사건들하고 좀 다르게 부동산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이 소유자인데 이 소유 물건을 분할하기 위해서 경매로 매각한다는 겁니다. <coughs> 물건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물건입니다. 방향은 남향을 보고 있습니다.
출입문입니다. 출입문 사진. 네, 그리고 해당 물건에 대한 사진입니다. 203동. 3호 라인이니까 2층이니까 이 호실이 되겠네요. 그죠? 이 정도. 사진은 이 정도 보고, 송달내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보는 문서인데 아주 중요한 문서입니다. 예, 경매 신청인은 여기 보면 나와 있습니다. 소유자 중에 한 사람이 신청을 했고요. 그리고 누군가 송달이 안 돼서 야간 송달 신청도 했습니다. 공유자 중에 한 사람이 송달이 잘 안 된다는 거죠. 협조가 잘 안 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뭐 송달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유자가 많으니까 그 소유자들에 대한 결정 정보를 발송한 기록이 많이 있습니다. 예, 나머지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 물건의 특이사항은 소유자가 5명이 있고 그 5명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해서 그 판결문을 가지고 경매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살고 있는 건 누군지 한번 보겠습니다. 현황조사서를 보니까 여기 보시면 임대차 관계 미상, 폐문 부재로 이해관계를 만날 수 없었음, 임대차 관계는 알 수 없었음, 해당 주소지 세대주가 존재하지 않아 주민등록등본을 발급받을 수 없었음. 예. <clears throat> 누가 살고 있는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일단 세입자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더 보고 넘어가야 될 것이 문건 처리 송달 페이지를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이거 하나는 우리가 체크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배당 요구권자, 배당 요구했습니다. 요구권자인 목동 9단지 입주자 대표회의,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배당 요구를 했었습니다. 이거는 보통 관리비, 미납 관리비, 미납 관리비가 소액이 아니라 상당히 큰 금액일 때는 배당 요구를 합니다. 배당받을 금액이 남아있을 때. 이 부분은 배당 요구 기록이 나와 있죠. 배당 요구 채권자 목동 9단지 입주자 대표회의, 입주자 대표회의에서 배당 요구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얼마의 금액이고 그 배당 요구의 그 채권이 무엇인지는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입주자 대표회의가 배당 요구를 했다는 것은 거의 대부분 관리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미납 관리비 금액이 어느 정도 금액이 될 때 신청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관리소장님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또는 입주자 대표회의, 그 주민들의 대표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관리비가 100만 원 연체됐는데, 그 해당 호실에 연체된 100만 원을 받기 위해서 법원에 방문해서 배당 요구 신청을 하고 뭐 그렇게 움직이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낙찰받는 사람한테 뭐 받든 나가는 사람한테 또 받든 그 이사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정리를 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렇게 법원 배당 요구 신청까지 하는 경우라면 금액이 상당히 큰 경우입니다. 만약에 이 금액을 받지 못한다면 책임 소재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그러한 정도의 금액이 돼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관리소장님인데 배당 연체된 관리비가 한 2천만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거 못 받으면 누구한테 받겠습니까? 물론 공용관리비면 낙찰자한테 청구할 수도 있겠죠. 그 금액이 커지면 그만큼 그 책임에 있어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입주자 대표회의도 그렇고 관리소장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배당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도 거기에 해당한다고 예상이 됩니다. 상세 페이지는 여기까지 보고 등기부 요약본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단순한 등기부 요약본입니다. 소유권 이전 상속받았습니다. 외 4명, 총 5명입니다. 5명의 소유자가 상속을 받았습니다. 성을 보시면 모두 같은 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부모는 아니죠. 자식들이 상속을 받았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상속 비율도 모두 같습니다. 배우자가 없어서 상속자들 중에 배우자가 있다면 1.5배 가산하게 되는데, 예, 가산된 사람 없습니다. 모두 같은 비율로 상속받았다라는 것은 뭐 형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상속을 받았고 이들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해서 형식적 경매로 이 물건을 매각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아마 여러분들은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겁니다. 왜 같이 의견을 모아서 매매로 팔면 되지 왜 분할 소송을 해서 이렇게 경매로 매각을 할까?
예, 상속을 좀 받아보신 어떤 형제관계에서 다툼이 있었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의견이 같지 않으면, 이 의견이 전부 다 다르면 이게 매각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매도 서류를 다 모을 수가 없는 거죠. 뭐 누구는 얼마에 팔자, 누구는 어느 정도 금액에 그냥 던지자, 뭐 여러 가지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또 팔지 말자, 뭐 팔자, 언제 팔자, 의견이 다르면 이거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누가 나서서 뭐 가장 행동을 옮기는 어떻게 해서든 이걸 팔아야 되겠다 급한 사람이 나서서 소송을 하고 경매를 넣고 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는 이 사람이 되겠죠. 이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이 이후에는 전부 다 소멸됩니다. 모두 소멸되고 권리관계는 단순합니다. 다만 소유자가 의견이 맞지 않아서 경매로 매각한다. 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임차인 권리 분석 보겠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자, 여기도 표시되어 있습니다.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다. 예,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다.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즉 세입자는 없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거주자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관리비가 관리소에서 관리비를 배당 요구하러 법원에 가서 배당 요구 신청까지 해야 될 정도로 어느 정도 많이 연체됐다면 지속적으로 관리비가 연체되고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관리비를 내면서 살고 있는 점유자가 없었다는 거죠. 특히 이 물건은 상속된 자산입니다. 즉 망자가 돌아가시고 망자가 상속한 사람들이 누군가가 이 집에 들어와서 안 살았다는 거죠. 계속 집이 비워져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권리관계는 아주 단순합니다. 뭐 점유자 없고 세입자 없고 그냥 경매 개시 결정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뭐 이후에는 등기도 없지만 혹시 이후에 온다고 해도 다 말소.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 등기부 기재에 인수되는 사항 없습니다. 모두 말소. 관리비는 반드시 조사해야 됩니다. 이 물건은 입찰을 희망한다면 관리비를 반드시 조사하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배당 요구해서 그 배당 재단에서 받아갈 건데 뭐 굳이 조사할 필요가 있느냐? 그렇지 않을 겁니다. 예. 저라면 반드시 조사해서 그 금액이 얼마인지 파악할 것 같습니다. 금액이 크기 때문에. 만약에 배당받지 않고 그대로 그냥 넘어간다면, 배당받지 않는다면 그거는, 그리고 그 관리비가 전부 공용비용에 해당하는 거라면 낙찰자가 인수할 수 있습니다. 실제 판례에 그런 판례가 있습니다.
그 관리비가 연체됐을 때 그 관리비를 분리해보면 공용비용과 전용비용이 있습니다. 즉 내가 그 집에 거주하면서 발생시켰던 뭐 전기요금이나 수도요금, 내가 직접 사용했던 것들은 점유자가 사용자의 부과 원칙에 따라 사용자가 됩니다. 그렇지만 그 전용비용이 아닌 공용비용이 있습니다. 기본, 우리가 소위 말하는 기본 관리비 말하는 겁니다. 계단 전기라든지 공동을 위해서 사용하는 엘리베이터 전기라든지 뭐 청소비용, 예, 그런 것들은 낙찰자가 인수하는 판례가 있습니다. 따라서 관리소에서 어떻게 행동하고 그 처리 결과를 만들어내느냐에 따라서 잘못하면 인수할 수도 있겠죠. 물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그렇지만 금액이 크다면 파견하고 움직이셔야 될 겁니다. 임차인은 없습니다. <coughs> 점유자는 없어. 점유자 없어 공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또 실제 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비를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명도 계획 보겠습니다. 명도 대상자는 만약에 점유자가 없다면 일단 소유자를 상대로 명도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인도명령은 소유자들을 대상으로, 소유자가 총 5명입니다. 이들을 대상으로 명도를 진행해야 됩니다. 소유권자고 잔금은 납부 1에서 3개월 정도 기간 안에 정리가 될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여기서 하나만 짚고 가야 될 게, 미납 관리비 규모에 따라서, 만약에 많이 그 미납된 관리비가 굉장히 많다면 따라서 배당 기일 이후 움직일 것, 이건 뭐냐면 낙찰자의 특별한 움직임이 없다면 분명히 관리소장님은 배당 기일날 미납된 관리비를 받으러 법원으로 갈 것입니다. 받기 위해서 법원에 가서 신청됐고 입주자 대표회에서도 그렇게 하라고 지시를 했을 것입니다. 가면 돈을 주는데 안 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근데 그 배당기일 이전에 낙찰자가 나타나서 유독 이러쿵 저러쿵 여러 가지 요구사항을 하고 관리소 협조를 요청한다든가 그러면, 만약에 그 관리비가 공용비용이라면, 관리소장님이나 입주자 대표회의에서는 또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서 가급적이면 그 관리비 연체 관리비 규모가 크다면, 뭐 큰 그 시간적으로 굉장히 급하지 않은 거라면 배당기일 이후에 연체 관리비가 그 배당이 끝난 이후에 움직이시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제 생각입니다. 만약 강제 집행을 한다면 300에서 400 정도 예상이 되고, 이사 합의를 한다면 300 이하에서 협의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가능성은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이 건 같은 경우는 뭐 좀 권리관계는 단순하지만 이해관계는 굉장히 복잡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저라면, 제가 만약에 이걸 낙찰받는다면 정말 강제집행으로 가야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 모든 것은 다음 수업 시간에 예상낙찰가를 계산하는 과정에서 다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때 모두 종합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리분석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